근데 난 이거 그거 뭐지? 1.2로 하는 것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화면이.
0.6?
0.6? 그냥 1로 하는 게.
근데 1은 너무 크지 않아요?
너무 아니 근데 괜찮은데? 이게 화면에 봤을 때는 이런데 이게 영상으로 올렸을 때는 그게 더 좋은가?
아,
그걸 모르겠어가지고 나는 그냥 이대로 나오는 거 아니야? 그걸 잘 모르겠네. 1.2로 해. 1.2로 하던데. 2점이었나 방금? 아이고. 화이팅 화이팅!
괜찮아. 괜찮아.
콜 확실하게 콜! 콜 확실하게. 우리 콜 확실하게 콜 확실하게.
아까
아 오늘 현배 형이 진짜 슛이 다 들어간다. 와 너무 좋다. 컷이랑 이런 게 되게 좋다.
공 없는 움직임이 되게 좋아. 현배 형이 아마 커팅 득점 제일 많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커팅은 진짜 잘하신다. 근데 커팅 저게 쉽지 않거든.
아, 그죠. 타이밍 딱 맞춰가지고.
타이밍 맞추기가 쉽지 않아. 아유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. 그러니까 요런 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런 게 안 들어가니까 지금 아 이지가 너무 안 들어간다. 와 이런 것도 안 들어가네. 야 이게 저런 게 막 들어가 버리니까. 아 내가 보기에는 여기랑 할 때를 중모형을 여기를 넣었어야 돼. 그 다음에 중모형 게임 했어야 돼. 그냥 이거 높은 거 했었어야 될 것 같아. 우리한테 넣는 것보다. 우리는 연기랑 지철이가 수비가 확실하게 좋잖아. 이거 타임 해야 돼. 이거 타임 잡지 말라 그랬지.
네, 잡지 말고 그냥 좋아질 것 같아. 뭐라 해야 돼? 올릴 때 힘 좀 덜 아닌가?
네.
그대로 올라가.
중모형을 여기랑 할 때 썼어야 돼. 중모형을 여기랑 할 때 썼어야 돼. 우리랑보다는 여기가 중모형한테 더 잘 통했을 텐데. 여기 지금 영규가 없어서 여기를 중모형 썼으면 훨씬 더 유리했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
우리 힘들게 <laughs> 힘들게 중모형이랑 싸워보내고.
힘들게 뭐 하는 거야 이거.
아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.
근데 중명 들어가 확실히.
오늘 우리가 이상할 것 같다 느낌이.
플레이 플레이.
아, 난 속으로 이 패하고 맥주 먹으면 좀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했다.
아유, 그럼 안 되지. 2승 한번 하자. 우리도 2승 한번 할 때 됐다. 우리 2승 한 번도 못했다 지금.
약간 씁쓸한 그 맛이 있는데.
2승 이제 한 번 할 때 됐어. 우리 아직 한 번도 못했어. 한 번 하자 우리도 2승.
맞네, 2승한 적이 없네.
우리 한 번 해봐. 다 1승 1패 1승 1패 하다 2패 한 번 했잖아 저번 주에.
그럼 밸런스 맞춰야 되겠네.
그러니까 맞춰야 된다고.
밸런스 맞춰야 되겠네. 아, 오늘 너무 좋아.
아, 까비. 봐봐, 지금 리바가 안 되잖아 화이트가. 이게 무조건 중모형을 넣었어야 돼. 그 다음에 외곽 플레이 해야 돼. 오케이, 봐봐. 이런 플레이 했어야 돼.
됐다, 됐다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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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렇게 해서 3 계속 던지고 공격 리바 잡고 이렇게 해야 돼.
아,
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돼. 진작에.
아니야, 아직 많아. 아직 시간 많아.
아직 시간은 많아. 아직 4쿼터도 남았잖아. 아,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겠다. 와, 씨, 볼이 너무 잘 돈다.
어우, 좋아. 아, 오늘 좋으신데?
우리 좀 지금 심판 하드한 것 같은데.
심판 좀 하세요.
어.
좀 들어가는 건데, 원래.
아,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.
아유, 됐다.
야, 오늘 진욱이가 되게 잘해준다.
야, 진욱이 형, 뭐야?
야, 진욱이가 왜 이렇게 잘해주냐 오늘.
진욱이 형 오늘 리바운드랑 골밑슛이 몇 개야?
아, 그러니까 너무 잘해주네. 원래 진욱이 들어가면 지는데. 아, 나이스. 아, 이건 나이스다. 야, 이런 게 들어가줘야 돼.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가 진짜 커.
트래블링.
Traveling, traveling. 끌렸어, 끌렸어.
트래블링. 좋아! 뒤에 왔다!
아, 이거 트래블링. 안 돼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날라 들어왔어, 날라 들어왔어. 아니, 날라서 들어왔어.
난 두 번 점프했는데.
어. 아니, 잡고 바로 했으면 모르겠는데 잡고 한참 있다가 이렇게 들어갔잖아. 그건 트래블링이지.
이것도 들어가?
와, 미쳤다. 현배형 다음 시즌에 비싸지겠다. 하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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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킹.
시훈아! 2점이었어?
2, 3점. 아, 현배형 왜 이렇게 좋아?
오케이, good. 3점 아니야?
2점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?
2점? 지쳐라, 지쳐라, 2점? 3점? 어.
난 기가 잘 안 나네.
3점 맞대. 어, 3점 맞. 아, 이거를 표시를 안 했어.
좋아! 좋아, 좋아, 좋아.
표시를 안 했어. 이거 3 표시를 안 했어.
사실 많이 사이드 안 하네.
던져야 돼.
와, 종혁이 형 좋아.
완급 조절이야, 완급 조절. 아, 임진우, 와.
이것도?
와, 이게 또 패스가 돼? 아. 와, 아니. 와, 너무 뺏기는데?
아, 진짜.
와. 3, 3.
와하이.
와, 또 들어간 줄 알았다. 와, 씨.
방금 무브먼트가 상상적이었다.
위험했다. 아, 이거 스텝이다, 스텝이야, 스텝이야. 스텝이야, 스텝. 3야, 3, 3.
쓰리 올려.
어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나왔다.
와, 9, 2개. 너무 벌어졌다가 근데 아까 <laughs> 7점 차였는데.
아, 옐로우. 야, 옐로우 또 다 써야 돼.
처음에 이렇게 했었어야 돼.
와. 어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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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와, 들어가는 줄 알았다.
좋아. 좋아.
아우! <coughs> 다 왔다, 다 왔다. 다시 그대로 왔어, 7점으로.
야, 선수 교체가 신의 한 수였네.
어. 타임을 잘 잡았어.
아, 우리도 타임으로 뒤집었네.
어, 타임을 잘 잡았어.
승리력 완전히 그냥 구단주하고 감독은 감독 대행 맡기신 거예요?
어, 맡겼어. 안 돼, 안 돼.
야, 진짜 5점 차 돼버렸다.
오, 이거 파울이야, 파울이야, 파울이야. 파울이야.
아, 진욱이야.
1분, 1분. 1분 남았어.
이러면 득점 컸다.
아, 근데 이거 1.2 안 될 것 같아. 너무, 너무 확대돼서 떠. 와, 다 왔다, 다 왔다. 옐로우 다 왔다. 다 왔다. 수비 하나만 하면 된다, 수비 하나만. 태영이가 힘들어, 이제. 태영이 계속 뛰고 있잖아. 태영이 한 8쿼터 뛰는 것 같은데, 지금? 계속, 계속 보이던데?
내 집에 가서 괜찮나?
아니, 우리랑 뛸 때도 있지 않았나? 아, 이거 역전이다. 아! 태영이 아까 우리랑 뛸 때도 있었지. 그럼 계속 뛰고 있는 거네. 쟤 지금 7쿼터를 뛰고 있네? 6쿼터? 그냥 갈아 넣는구만. 아, 우리는 지철이랑 영기랑 그래도 돌아가면서 이렇게. 네. 이제 여기랑 할 때만 같이 뛰게 하고, 그 다음엔 5분씩. 그래도 휴식은 줘요, 저는. 5분씩 휴식은 줘요. 내가 좀 덜 뛰더라도. <laughs> 승리를 위해서 내가 포기한다.
오, 아이고 까비. 오, 아이고 까비.
와, 다 잡았는데.